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자, 이번에 니케에서 말도 안 되는 지금 재화들을 뿌리고 있어서 어, 이번에 리세마라 영상을 또 찍게 됐습니다. 또 찍게 됐는데 지금 몇 뽑이 되냐면 무려 칠십삼 뽑 정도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칠십 뽑 이상이 돼요. 칠십 뽑 이상이 돼가지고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리세마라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는 더 중요한 게 티어표도 나왔기 때문에 티어표도, 티어표도 같이 준비를 해서, 어, 여기 영상에 다 첨부를 해드리겠습니다. 링크도 있고요. 그러니까 티어표 꼭 보시고 같이 그 보시고 나서 참고해서 하시면 더 좋은 리세마가 되실 수 있습니다. 일단 이 리세마라를 하시기 전에 두 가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일단 첫 번째는 이 리세마라는 핸드폰도 됩니다. 물론 방법이 다르긴 하지만 핸드폰도 돼요. 리세마라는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제일 좋은 리세마라입니다. 하나는, 하나는 데이터 이름 변경을 하는 리세마라가 있고, 이건 앱플레이어만 돼요. 앱플레이어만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리세마라 방법은 이메일. 이메일. 어떤 이메일이냐면 그 루 일회용 이메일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링크 달아놓을게요. 고정 댓글에. 요거를 써가지고 이거는 핸드폰이 돼요. 핸드폰 리세마라 하시는 분들은 이걸 쓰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 팁이 하나 있는데, 자, 이게 많은 분들이 이게 메일이 안 온대요. 메일이 안 온대요. 보시면은 메일이 안 온 이유가 이거예요, 이거. 맨 위에 거라면 메일이 잘 안 와요. 맨 위에 걸 하시면은. 그래서 메일이 내가 이거 루 케이알로 했는데 안 오면은 밑에 것도 해보고, 이 밑에 것도 해보고, 이 밑에 것도 해보다 보면 메일이 오는 게 있거든요. 그거로 아이디를 생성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메일을 보내면 어떻게 되냐면, 자, 보세요. 하나 보여드릴게요. 로그인 화면에서 그 이메일, 일회용 이메일 쓰시는 분들은 로그인 화면에서 맨 위에 회원가입이라고 있어요. 핸드폰으로 하시는 분들 한정이에요. 핸드폰으로 하시는 분들은 게스트 하면 한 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위에 보시면 회원가입을 눌러주십니다. 회원가입 누르면은 여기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라고 뜨거든요. 그러면 아까 제가 이거 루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다가 제가 방금 만든 이상한 이메일을 일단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해요. 복사를 한 다음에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세요. 자, 인증코드 한번 발송해 보겠습니다. 자, 인증코드 발송해 볼게요. 인증코드를 발송하면은 이게 여기로 와요. 보이세요? 끝! 끝! 누르시면은 이렇게 니케 인증코드가 옵니다. 이게 루 일회용 이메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눌러서 여기다 인증코드에 복사 붙이기를 하면 돼요. 그리고 아까 비밀번호 하시면은 이렇게 해서 무한 생성을 하시면 됩니다. 핸드폰으로 리세마를 하시는 분들은. 핸드폰 하시는 분들 이게 제일 좋아요. 대사기 안 되시는 분들은. 그래서 핸드폰은 일회용 이메일을 이용해서 저처럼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네, 알려드린 방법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생성을 하시면 돼요. 계속 무한 생성 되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닷컴이 매일 이렇게 안 될 때도 있어요.
안 될 때도 있고, 그럼 밑에 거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메일이 옵니다. 저 보셨죠? 바로 온 거. 바로 옵니다. 바로 와가지고 코드만 확인하시면 돼요. 네, 이게 핸드폰도 리세마라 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어, 가장 간단하기도 하고요. 자, 다 떴죠? 다 떴죠? 자, 자, 아까 말씀드린 게 있어요. 일회용 이메일 사용하실 분들은 꼭 니케 회원가입을 눌러서 일회용 이메일을 사용하시고요. 지금 제가 저처럼 앱플레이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인데 일회용 이메일 안 쓰실 분들은 이제 데이터 삭제 리셋을 하실 건데, 대상 리셋은 게스트가 됩니다. 대상 리셋은 예, 게스트가 되니까 대상 리셋을 할 거기 때문에 저는 일단 게스트로 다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스트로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팁을 조금 더 드릴 건데요. 이게 하나씩 설치하면은 되게 오래 걸리잖아요. 하나씩 설치하면 되게 오래 걸리잖아요. 팁을 드리면 일단 니케를 하나 설치를 하세요. 앱플레이어에다가 니케를 하나 설치를 하시고 그 니케를 복제를 하세요. 대신에 복제를 하시고 나서 바로 시작하시면 안 되고, 그 제가 아까 화면에 보여드린 파일 탐색기 이용하셔서 그 이름 바꾸기 데이터 삭제를 해주셔야 돼요. 데이터 삭제를 해주시고 다시 원상복귀 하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왜 그렇게 해야 되냐, 그렇게 안 하고 시작을 하게 되면요, 게스트 번호가 이 멀티로 지금 킨 모든 앱플레이어에 똑같은 게스트 번호가 먹혀요. 그러면은 하나만 켜져요. 하나만. 혹은 오류가 떠요. 그렇기 때문에 복제를 하셨을 경우에는 꼭 데이터를 삭제를 해주시고, 그러니까 그냥 데이터 삭제하면 다시 다 받아야 돼요. 무조건 제가 말씀드린 이름 바꾸는 대삭을 해주시고요. 이름 바꿔서 하시면은 이런 게스트가 복제되더라도 오류가 안 생깁니다. 근데 난 이런 거 번거롭다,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일형 이메일 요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방법은 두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맞는, 지금 보신 분들이 맞는 방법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멀티 컨트롤은 어, 엘디, 녹스, 블루스택 다 있으니까 엘디 컨트롤, 사-, 멀티 컨트롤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건 멀티 컨트롤 사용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하나씩 다 누르셔야 됩니다. 멀티 컨트롤은 보통 도구 모음함에 다 있습니다. 이름이 써 있어요. 마우스 눌러보시면은 멀티 컨트롤이라고 뜹니다. 멀티 컨트롤 하시면은 중간중간 꼬였다 싶으면은 이렇게 스탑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시 킬 수도 있고 편하신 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왜 이렇게까지 리셋을 하냐? 지금 잠시나마 일시적으로 니케에서 소환권을 지금 미친듯이 뿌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번 뭔가를 좀 노려보기 위해서, 노려보기 위해서 이렇게 리셋을 하는 겁니다. 드디어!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출석 보상을 받습니다. 보상 받는 것도 중요해요. 자, 잘 보세요. 출석 보상을 받고요. 그 다음에 캐시 상점이 있어요. 캐시 상점으로 들어갑니다. 캐시 상점으로 들어가서 이쪽 탭에 보시면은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모두 받게 하세요. 그러면 주얼 더 줘요. 그 다음에 메인으로 갑니다. 메인으로 갑니다. 여기서 메인으로 가셔서 우편함을 눌러요. 우편에 엄청 많아요, 제가. 진짜. 이게 아마 일주일만 되는, 그러니까 지금부터 육 일, 육 일 동안만 되는 리세마라입니다. 자, 육 일 동안 뽕을 뽑으세요. 한시 방향을 누르시면은 공지사항이라고 있어요. 공지사항 들어가셔서 이 코드, 교환 코드 입력 있잖아요. 눌러요. 누르시면은 여기서 이제 쿠폰을 입력할 수가 있는데요. 쿠폰은 제가 고정 댓글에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쿠폰이 되는 쿠폰이 있고 안 되는 쿠폰이 있어요. 왜냐면 쿠폰이 횟수가 있습니다. 횟수가 있어서 소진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 참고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지금 되는 쿠폰이, 자, 그럼 뽑기를 하기 전에 내가 뭘 노리고 이륙을 해야 되냐, 뭘 노리고 이륙을 해야 되냐.
명령할 것이 없으십니까?
홍련, 하란, 얘네들은 단독 이륙이 돼요. 단독 이륙이 되고 나머지 영들은 티어표를 보시고 조합을 생각하시면 돼요. 뭐 탱커, 힐러, 네, 좀 탱커 좀 비주류가 좀 되긴 했는데 일단 뭐 서포터, 딜러, 힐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조합을 하시면 되는데, 딜러가 없으면 진행 힘드니까 웬만하면 딜러를 좀 가져가시면 좋고요.
명령할 것이 없으십니까?
일단 티어표를 가장 최신 티어표를 보여, 보여드릴 테니까 티어표를 참고하시고 진행하시면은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명령할 것이 없으십니까?
일단 홍련 하란은 뭐가 됐든 간에 하나만 나와도 이륙하시면 돼요. 홍련 하란 이륙하시면 되고, 홍련 하란, 홍련이나 하란 둘 다가 아니라 단독이에요. 단독. 홍련이나 하란 단독으로 이륙이 가능합니다.
명령할 것이 없으십니까?
근데 내가 만약에 홍련 하란 둘 다 나왔다 그러면은 뭐 난리 난 거고, 근데 홍련만 나와도 좋은 거니까. 자, 이게 티어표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이일 기준으로 가장 최신이니까, 물론 티어표를 맹신하지 마세요.
것이 없으십니까?
맹신하지 마시고 참고로 보시면 되고요. 여기 있는 거에서 홍련, 하란은 단독 이륙이 되고요. 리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영 티어 있는 얘예요. 얘. 얘인데 서포터라서 얘는 단독 이륙이 안 됩니다. 그래서 딜러를 같이 가져가셔야 돼요.
명령할 것이 없으십니까?
그래서 웬만하면 지금 리세하는 것 자체가 홍련이랑 하란 둘 중 하나만 노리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게 없었을 경우에는 여기 있는 영웅들 중에서 최소 못해도 일 점 오, 그러니까 리세마라 하실 때는 일 티어에서 일 점 오 안에 있는 영웅들을 최대한 많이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명령할 것이 없으십니까?
이렇게 해서 리세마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칠십 뽑은 일단 끝이 났고요. 끝이 났는데 우편함 보시면 아까 제가 뭘 했어요? 코드를 입력했잖아요. 코드를 입력하신 걸 제가 싹 다 받아요. 더 있습니다, 뽑기가. 아직 안 끝났어요, 여러분들. 아직 안 끝났어요, 뽑기. 이렇게 하시면 총 칠십삼 번, 칠십삼 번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업적에 들어가시면은 조금 더 보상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네, 이것까지 해서 칠십삼 번 뽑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자, 그리고 이제 리세를 했는데 저처럼 이제 망했잖아요. 리세가 망했으면은, 자, 리스, 리셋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아, 참고로 그 이메일, 일회용 이메일 쓰시는 분들은 굳이 리셋 할 필요 없이 그냥 로그아웃 하시고 다시 회원가입 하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제 일회용 이메일, 로그아웃은 일회용 이메일 하시는 분, 그분들이 실패했을 때 쓰는 방법이고, 대상 리셋하실 분들은 이거 필요 없어요. 대상 리셋하실 분들은 그냥 망했으면 이 메인 화면에서 나갑니다. 메인으로 나가요. 메인으로 나가서 다시 설정에 들어가셔서 앱 들어갑니다. 앱 들어가셔가지고 니케 있죠? 니케 누르시고 강제 종료를 눌러요. 그 다음에 다시 메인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파일 탐색기를 들어갑니다. 들어왔죠? 파일 탐색 들어가셔서 메인 저장소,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그리고 데이터까지 눌러주세요. 자, 다 됐는지 확인하세요. 이름 잘못 보면 큰일 납니다. 그 다음에 니케를 꾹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이름 변경 하셔서 니케에다가 일을 붙여주세요. 일을 붙였죠? 그럼 이름이 싹 다 바뀝니다. 그 다음에 다시 메인으로 나와서 아까 설정에 다시 들어가요. 그리고 다시 니케를 찾습니다. 그 다음 들어가요. 그리고 저장 용량을 누르세요. 그 다음에 저장 용량 비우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끝난 거예요. 그리고 아, 한 칸, 한 단계 남았어요. 한 단계 남았습니다. 이 상태에서 메인 오셔서 다시 파일 탐색기를 들어가요. 보시면 니케일이 아직 있잖아요. 니케를 다시 눌러요. 이름 변경하세요. 니케일에 있던 일을 지우세요. 됐습니다. 그 다음에 메인으로 나와요. 그리고 니케를 다시 실행하셔서 게스트로 시작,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러면은 게스트가 됩니다. 자, 그리고 리셋을 하셨으면 이 화면이 다시 뜰 텐데, 여기서 생년월일을 아까처럼 다시 나이 많게 해놓으시고 바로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서버는 원하시는 대로 가시고 다시 확인. 나이 설정하실 때 꼭 저거 미성년자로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부모님 동의 뜹니다. 자, 그럼 이제 완벽하게 그 리셋이 되면은 이 화면을, 이 화면이 떠요. 이 화면에서 게스트를 누르시면은 정상적으로 이렇게 화면이 넘어갑니다. 그러면은 리셋에 성공을 하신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이걸 반복하셔서 리세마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 쉽죠? 그러면 여러분, 홍련 혹은 하란, 아니 홍련 하란 같이 먹을 때까지, 혹은 좋은 영웅이 나올 때까지 잘 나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